말을 짧게 해야 되니까. 슛, 폭.
네.
대학포, 쇼도바,
기억자 찌른 거 조심.
<clears throat> 정면 열 개. 저 컨디에 있는, 있었던 것 같은데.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.
일기, 일기 드리는다, 비.
아, 스틱. 야, 예샷.
뭐야?
삼 밀리미터. 쇼딘.
쇼딘.
쇼딘, 아, 럽샷.
쇼딘에 컨디에 비 삼 기,
아, 쇼도바, 쇼도바.
쇼도바, 쇼도바 필,
이 삼 기, B 이, 삼 기. 전진 온다, B.
쇼도바 나온다, 또. 다운.
음.
B 전진 온다.
나 필,
B 클리어 나올 거야, 이거.
이 전진호지.
컨디스나.
있어봐, 이거.
나 못 찍었어.
아, 뭐야.
야, 야, 포기야.
박스포. 포기 삥나. 필.
일기, 일기, 일기. 아, 내 태폰 너무 어색하다.
아.
고삼.
왜?
럽샷, 개우야.
포기 삥나. 아.
뭐야, 내가 왜 맨 아래 있니?
아, 철 같은 데 있어야지 갈구면서 하는데.
야, 유정아.
응?
이어택 갈 거야?
어.
응. 그래? 그럼 나 이 층 갈게. 일라만 더 자유어택 하자. 얘는 근데 진짜 레드대 따놔야 돼.
야, 빌핀이 너가
뭐야,
와리, 와리.
해봐.
디귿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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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귿자.
야, 티그자.
이 친구들도,
필 가고
뺀다, 뺀다, 뺀다.
오!
있다.
쭉 뺀다, 쭉 뺀다.
존나 아파.
안 나오는데? 나 봤나?
어, 이거 큰일 났네.
앞창 삼 번. 어우.
폭 있어요?
정면 열까? 이거, 이거 라이플 정면 있을 텐데.
폭 있어요, 폭?
야, 상거리 필.
어, 폭 있어.
바로 앞 볼까요?
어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삼 조심.
아, 독사. 아.
머리 낚아!
아, 녹강이래, 녹강! 녹강 이사!
아, 좆됐다.
정면들!
정상.
아, 저기 있네. 녹강 앞에 있네.
앞으로 어디 있었어?
이거 일 라만.
쇼도바.
나이스. 하나 디귿자에 이거 에이스나.
안 보이는데, 스나?
아까, 아까, 아씨.
노광디, 노광디, 바로. 노광디.
와, 개빨라.
야, 이거.
어, 저, 쩌네. 저, 제 반응 쩌는데, 실세?
아, 박유장 삐어택 개념.
아예 헤드, 헤드만 하는데 어떡하라고.
아.
아니야. 두 달 접다서 두, 두 달
야, 그냥 B를 천천히 붙어봐.
삐렁클,
야,
접다서 두 달.
삐렁클, 삐렁클, 삐렁클.
이거 빠져라. 동진,
아,
어, 이거 하자.
동진이가 빠져.
아, 아니, 잘 봐, 잘 봐, 잘 봐.
박유장 고삼 빠져.
잘 봐, 잘 봐, 잘 봐.
전난, 전난.
오케이. 이거 또 낚시 같은데?
쇼스나 풀.
아니야, 낚시 안 해.
설대나 조심해봐.
일단 안 보이는데.
그니까, 전난 칼을. 와리, 칼, 뭐냐, 폭 간다. 깠다.
내가 들어가 볼게, 형.
응, 삐.
아, 들어가지 와봐.
어디 폭 갈까?
어, 야, 들어가자, 그럼. 이거 이 점 오 개 폭 가주세요.
어디 폭 갈까? 이, 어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앵글, 앵글 낙하.
앵글, 앵글 라카. 앵글 라카 다운.
와, 이것 봐. 나 녹아.
앞창 하나 더 있어.
앞 하나 더 있다.
삐꾸포.
폭! 아,
다운.
나이스.
씨발.
이 층 하나 더 있어.
일 분 사기, 사철,
사기에,
엘면 사기, 사기, 사기,
사철.
사기에 이 층 하나 더 있어.
사기.
이 층 하나 있어.
사기,
사기, 사기.
필각사,
사기, 사기.
이 층 하나 있다. 이 층 하나 있다.
필각사.
빠졌다.
일각다.
이
사기, 사기 다운.
A사
층 하나 있다.
이 층
있어, A사
그리고,
있어, 이 층 있어.
있어.
그리고 일문스나, 그리고 일문스나.
이 층 있고,
일문스나는 무조건.
앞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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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창.
일 분 스나.
앞창 필.
앞창 두 대.
앞창 필이다.
일문스나 오겠다.
앞창 싸.
얘 일 분 스나. 얘 개끝스나 조심.
개끝, 이미 개끝일걸?
개끝.
백창 안 올랐어.
백창 조심. 어, 어, 얘
어, 주동, 주동,
야, 중통, 중통,
일 분.
주동, 주동, 주동!
중통, 중통.
아, 중통, 중통. A 사라지?
야, 이 설하지?
A로 나갔다, A로 나갔다, A로 나갔어, A로 나갔어.
야, 나왔다. A 나왔다.
촌녹디, 촌녹디. 형 어디야?
나 일 문. 아, 이거 나 근데 알 텐데?
머리로 오는 거 같은데?
야, 머리로 갔다.
너 알아?
나 일 밀리미터야.
머리 안 나왔어.
일 밀리미터야. 일 밀리미터야, 나. 머리.
머리 지른다. 머리.
야.
야, 야, 몇 명이 왔냐, 이거? <laughs>
아니, 아니, 문어야, 빠져라.
<laughs> 지금 한 천 명 보는데?
문어야, 빠져라.
한 천이백 명 본다, 천이백 명.
저, 저 원래 이런 사람이에요.
아, 아, 나 진짜 탭 보는 데가, 나 진짜, 어, 한 일 년 만에 보니까 미치겠다.
기복 없는 라플. 근데, 폭이 너무 그거였어요.
어, 칠십 분.
제가 앵글 미드인데,
전난 낙하, 전난 낙하 실, 전난 낙하 실세.
어, 뭐야.
얘네 삐 쉬워. 내가 들어가 줄게.
같이 가면 돼, 이거.
총, 총알이.
알이 나온다.
쟤 하나, 하나, 한 명밖에 못 녹여.
야!
얘 왜 이렇게 얘, 예샷 개쩌네? 잠시.
피포.
삐포.
와.
가운데까지.
아, 이거 다 빠, 폭 다 빠졌네.
아, 폭 두 개 빠졌다.
이거 들어가도 되겠다.
삼 밀리미터 사.
내가, 내가 들어갈까, 그냥 먼저?
잠깐만.
폭 가고?
음.
기다려봐.
아, 슛 낙하샤.
간다. 하나, 둘, 셋.
넉넉호 폭.
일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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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기!
일기,
다운, 다운!
일기 나왔다.
일기. 나이스.
중통합!
들어왔대.
앵글 조심.
염덕포 자리, 염덕포 자리.
이기, 이기 다운. 아, 일문, 일문, 일문.
일 문 빼고 왔다, 일 문 빼고 왔다.
상거리.
삼거리.
다운.
사기, 사기.
삼거리, 삼거리, 삼거리.
상거리, 상거리 피 오십, 미안. 아.
앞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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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창.
그리고, 나 일 문만 볼게, 잠깐만.
피 오십.
앞창,
앞창, 앞창 형.
앞창, 뭐야, 앞창.
앞창!
피 오십, 피 오십.
나 피일이야.
이거 올 것 같은데. 아, 야, 일기포. 오케이, 포기야.
백창한 거 몰라, 형. 앞창.
앞창, 앞창, 앞창. 아, 뭐야, 스나. 어디, 어디
어디? 일문, 일문,
일 번, 일 번.
쌌어?
사지.
폭, 폭, 폭.
사철. 다시 들어왔다, 일 번. 일 번.
그리고 앞창.
라플은 피 몇?
폭 있는 거 아니야?
피 오십.
점프, 점프, 점프.
라플 피.
어, 점프, 점프. 강남.
아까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스나, 라스트 스나.
예. 잠깐만요.
어, 스나 위치 안 보이지?
예. 얘 중통으로 올 것 같은데.
아까 할만.
느낌상. 어, 삼 기, 삼 기.
어, 삼기, 삼기.
삼 기. 이. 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
역시 베스트 비, 베스트 BJ.
아, 아, 얘는 이기지. 아이, 얘는 이기지. 아이.
예, 떨리시는 듯. 얼마나 셋이라.
아, 요즘 이건 이기지. 흔들리는 건 감도가 높아서 그런 거고.
<laughs>
아, 이제 자신있게. 어, 조면, 조면 라플.
롱포.
조면 라플 스나. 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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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.
아.
전난 낙하 한 대.
삼 일 다운.
나이스. 쌌다.
전난 낙하 한 대.
<clears throat> 아, 이거 끝났어, 끝났어. 적응됐다, 적응됐다.
이거, 강은수 일 킬 해라. 빨리.
아, 꼴등 안 한다, 내가, 진짜.
쇼작업. 내가, 내가 먼저 볼게요. 어? 오픈인데?
형, 낙하는 거 나오는 거 째줘봐.
에, 롱포, 롱포!
흑한 형 나오는 거 째줘봐. 흑한 형 나오는 거
어,
이거,
째줘봐.
째줄게.
얘 몰라. 패스한, 쇼딘 다운. 롱포 간에 있어.
하우도, 하우도 피 삼십, 피 삼십.
사우드 다운. 어, 어, 홀, 홀,
안 보여.
우리 A 먹었어.
일 문, 일 문, 일 문, 일 문!
홀, 홀, 홀. 쇼답, 쇼답에 홀.
여기 삐설, 삐설중, 삐설중, 삐설중.
쓰리깡, 쓰리깡, 쓰리깡. 쓰리깡 폭 맞았다.
야야야.
삐설.
이거 형 B급 준비?
칠세
서라고 빼라.
내가 뺄게.
피, 칠세 피 칠십이야.
나 그냥 뺄게.
칠세 피
형 삐끗으로 못 빼?
나 삐끗이야.
육십?
울베 봐줄게.
나 이거 얼로 뺄까?
너 난간 밑으로 가.
너, 나, 아니, 너 흰컨에 있어.
흰, 어, 흰컨.
사운드 들어줘.
야, 형, 호리꾸로 거의 안 올 텐데, 라플들이랑.
올 수도 있어, 근데.
빨리, 빨리 이거 땡기지, 그냥.
내거 엘엘 해봐.
호리, 어, 왔다, 왔다.
응, 아.
어디 쌌다. 삐꾸 예샷인가?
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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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쓴 거.
아.
어? 사운드 들리나? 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야, 삐꾸 필, 현우
삐꾸 둘, 삐꾸 둘, 삐꾸
둘 다, 둘
필, 현우 필, 현우 필.
둘.
다, 둘 다 거기, 둘 다 거기.
삐꾸 사, 해체한다, 해체한다, 한 명.
현우 필, 현우 필.
안 하네? 왜 안 해?
아니야, 해체 안 해, 해체 안 해.
아니, 아니, 현우 필, 현우 필, 현우 필.
해체 이제 한다.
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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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해.
이제, 이제 해체.
아.
<laughs>
저 왼쪽에 떡하니 있는데 <laughs> 뭘 해체를 해.
괜찮.
아, 내, 내, 아, 내 일키야.
아, 영킬 뭐해, 아.
아니, 잡은 건데. 아니, 해체한 다음에.
아, 바구정.
아, 미안. 아, 재수생이.
야, 공부나 하러 가, 넌. 공부도 못하는 게 뭐 서든어택까지 해.
어, 삐포, 삐포, 삐포. 잡, 잡바갑인가? 잡바가 빠진다. 빠졌다, 빠졌다, 빠졌다.
쇼스나 조심.
없어.
라플이야, 맞아, 라플.
달방에 있진 않겠지?
최강예자.
째줘봐.
반개 클이에요.
형, 째줘봐, 한 번만 더.
기다려봐.
뭐.
와리 계속 나오던데?
떼줄게.
야, 와리, 어, 야! 새끼 봐.
얘 예작 가면 나와요.
다운, 다운.
나이스.
아, 웃기는 애네.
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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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기.
쳐다봐.
이기, 삐꾸복
하나 더 조심.
삐포 하나 빠져.
둘 다 뺨.
쳐다봐.
삐꾸복 둘 다 빠짐.
쳐다봐.
삐꾸복 둘 다 뺨.
아, 나 폭, 백창. 긁는다?
우리 삐둘 간다.
하나, 둘.
와, 모네드야, 백창.
일기포 까줄게.
상거리.
이기, 이기. 김덕호 자리.
아.
이, 그거 잡아.
안 보이는, 삼거리에
이게,
이기 필, 이기 필, 이기
들어갔어, 삼거리
이게 필.
필, 이기 세대.
들어갔어.
이기.
이게 상거리.
이기 세대.
이기 다운.
이게 다운, 이게 다운. 일
기다려봐.
야, 일 문, 일 문 나왔다.
문 일 문 왔다.
일 문 벽.
사기, 사기, 사기.
사기, 사기.
사기에 이 층 방, 방, 방. 이 층 방에 머리 스나.
일기포.
에이스나. 아, 이 새끼 뭐야.
사기에,
야, 일문스나 간 줄 알았는데.
야, 니, 니 좀만.
이거 지금 가봐. 야, 좀만 사려봐.
삼 디, 아.
삼 기에 이 층 말이 클리어 나왔다.
스나 일 문 안 가는데?
갔겠, 이제 갔을 텐데.
일 문 없었는데? 내가 자시로 왔을 때? 다시 쓰리강 가서 머리 간 것 같아. 아, 진짜 개오바네. 뭐지?
쌌다.
어, 뭐라?
둘.
아, 까비.
까비.
이거, <coughs> 그냥, 뭘 칠래? 이 층 새끼들? 망난데? 얘네 이 층 개못봐.
전판 어떻게 했냐, 얘네 할 때.
뭐야.
삐렁클, 삐렁클.
아, 있구나. 아.
얘네 레드 잘해?
직구.
직구.
몇 개 조심. 달방 안 먹었다. 풀 빼려요.
전난 낙하.
달방 내가 치울게.
와봐, 와봐.
어, 와보라고?
기억자 조심해. 아, 기억자 조심해.
달방 클, 반개 몰라.
관계 없어.
그, 저거, 저 뭐냐, 저, 라플이 총알이를 쳐서 저 라플이 그냥 올라가면 먹을 텐데. 두 명이서.
형, 그냥 이거 독사 쳐요.
나 박스 붙는다.
기다려봐. 독사 치자.
올릴래, 나랑?
나, 와, 우리 뒤 있었어, 나 붙어야 돼.
하나, 둘, 셋.
머리 클.
나올걸요? 이거 이 층 새끼들 가자,
어, 깨봐.
근데, 아, 한 번, 한 번 따여서 안 나올 수도 있어.
그냥.
나
아, 이거
이 층 새끼들
오빠 간다.
높, 높은 물려나?
가자.
나 포 얻다는 거, 이기 폭 는다. 일기 조심.
기다려. 그냥 현수 이 층 오면 같이 가요.
내 게 넣어줄게.
왔어?
아직. 가자. 하나, 둘, 셋.
어, 일기, 일기 아니야?
야,
야, 일기 폭
전난 놓고,
자기 층포.
넣었다.
전난 놓고, 전난 놓고.
아, 자기소 층포.
하나, 둘, 셋.
앵글.
못 가, 이거.
앵글 두 대.
앵글, 낙하.
앵글 피 사십이야.
이걸 라카.
못 가? 일기 하나 있거든?
이 기, 삼 기, 삼 기 다운.
피 사십 다운.
일기도 하나 있는 거 조심해봐.
일 기, 일 기,
일기 다운.
일기,
일 기, 일 기.
일기,
일기, 일기,
일 분
일
일기.
일기, 일기, 일기.
다운이야. 일 기, 일 기, 일 기, 일 기
기, 일 기, 일, 피 삼십.
일기 컷.
다운, 일 기 다운. 일 분, 삐꾸포,
아, 아,
스나, 스나, 스나.
삐꾸포.
백, 개끌.
사기인가? 어디야?
개끝, 개끝, 개끝. 다운.
개끝이래.
뭐야.
설할까? 얘 폭 썼지?
개끝, 개끝.
개끝, 개끝.
개끌.
예, 썼어요.
끝.
개끝.
개끝, 개끝.
아, 개끌.
개끝 일 문으로.
끝. 일 문 간다. 아니, 다시 A쪽, A쪽.
아예 중통 간다.
마지막 아예 뺀 모션.
아니, 그니까 일 문에서 빼는 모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피 몇?
아, 피 칠십.
피칠십, 피칠십.
사기.
오, 사기, 오!
사기, 오.
오! 오! <laughs> 어. 아, 나 이거 또 실수할 수도 있는데. 내 설을 어디다 했지?
난, 난 브리핑 안 해야겠다.
들리죠? 들리지?
예, 이거 해체해야 들려요, 해체해야. 해체 아직 안 함. 째고 있다.
오,
한다.
아, 오 초에 나가면
하는 거 아니야?
째고 있네.
되겠다. 오 초에 나가면 되겠다.
쫄고 있는 거.
이겼다? 야, 이- 야, 아까
아, 괜찮다.
째고 있네.
시끄러워. 전판 이긴 거야. 그거 나 일 킬 한 건데. 아, 나 이 킬 할 수 있었는데. 둘 다 두 대씩 쳤는데.
내가 먼저 할게, 일 킬.
응.
아, 나 B 먼저 바로 뛰어도 돼?
어? 어.
아, 고고고.
누가 먼저 일 킬 할까? 박빙이네.
정렬에 스나 일 킬.
아, 이, 아, 이거 나 일 킬이야. 이거 일 킬이야. 이거 원포, 원포, 원포 스킬이야. 원포 스킬. 원포 스킬. 와리. 일기, 일기 바로, 일기 바로!
일기, 일기, 일기!
이거 다운이다. 어, 평 안 맞았어.
나 삐입고 간다.
야, 한 명은 반샷 맞고 한 명은 다운됐네.
박스포.
아, 미안.
<laughs> 진짜.
아, 근데 이거 사기도 하나 있었어. 아, 나 사기 보여서 폭 갔는데 삐 안 보이고.
A 가야 될 것 같은데.
어,
<laughs>
이 기, 이 기에 삼 기.
잠깐. 아유.
이기, 아, 바로, 바로, 바로.
바로 다운.
형, 형, 이 층 없어, 이 층 없어, 이 층. 사기 하나 있었어.
안 가.
아까 사기 하나 있었어.
A 갈게. 강현수, 너가 먼저 뛸래? 어차피 백업인데 네가 머리로 가고 내가 숏으로 갈게.
점프, 점프 좀. 어디, 어디? 스나 보여?
아.
삼 밀리미터인가? 안 보임.
정말, 여기 머리 녹강 앞에!
어, 아, 녹강, 녹강, 녹강.
라플이
야, 렉 봐봐, 뭐냐?
녹화, 박스다. 다운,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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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 간다, 포 간다, 포 간다, 포 간다.
머리폭, 머리폭, 머리폭.
어디 포 간다.
쓰리깡, 다운.
쓰리깡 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야, 중통
일 번, 일
일 번 다운.
조심해.
번 나왔다. 어, 뭐야.
중통 조심해, 중통 조심해.
다운이야, 다운이야.
스나, 스, 스나 없어.
야, 이거 머리 없어. 머리 없네, 이거. 머리 없네.
라플들, 라플들. 하나 삐 보내고 하나 볼룸.
일 번.
일 문.
일 문, 홀 조심.
개끝 쪽.
홀클. 아, 중통에, 중통 일 문.
중통 나왔다. 일 번에 중통. 그냥 설할게요, 형. 저 롱설. 형 어디에요?
나 숏 나오는 거 보는 중, 숏 나오는 거 보는 중.
쇼에서, 쇼, 쇼.
니은자 봐줘야 돼.
아, 일 번. 아, 총구하는데, 씨. 줄- 쓰리깡.
다운.
쓰리깡.
나이스, 진짜.
아, 쓰리깡 피백.
쓰리깡, 쓰리깡.
아.
뭔 소리야?
롱설, 롱설.
지른다, 지른다. 지른다, 지른다, 지른다,
일단, 일단, 쇼 간다,
진짜, 진짜.
지른다.
쇼 간다, 쇼 간다, 쇼 간다, 쇼 간다.
롱설.
쇼딩, 그 쇼 째면 된다.
형 롱설이에요. 나이스.
나이스.
아.
어, 와, 은빛님, 개 잘하신다.
지랄하지 마.
와.
야, 킬 두 명 뭐하냐?
와. 아, 형, 왜 나한테 불똥이 튀어?
너랑 나랑 똑같으니까.
<laughs> 아!
너 나한테 욕해.
아유.
갈구지 마.
삼 대 오 하네.
피크.
좀 갈거라, 니가.
아니,
천난, 뭐야, 이 새끼. 천난 낙하.
아, 그냥
박스.
박스포.
쌍거리 다운.
가도 될 것 같은데? 얘, 얘는 멘붕이네.
삐꾸포. 이기, 이기, 이기. 이기, 이기. 이기. 이게, 주-
이게 뭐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
이게 컷, 이게 컷.
이게 중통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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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통합. 중통합 필.
중통앞.
통합 필.
중통앞,
백검사.
삼철.
삼철,
중통앞 한 대
야, 일 킬
삼철.
때렸어.
먹었다.
삼 개.
삼기 필.
삼 개 어디야?
삼 개 백검사였어.
아,
얘 백검사였어.
삼기 다운.
일문사, 일문사
일문스나, 일문스나.
일 문, 일 문, 일 문.
형. 우- 저희 팀 사기. 폭 있는 거 몰라.
반샷, 반샷.
반샷, 백창 반샷.
필, 필, 필.
백창, 반샷.
초필 반샷.
백창이었어, 형.
우리 사철, 아, 우리 오철. 사철 쪽.
개끝, 나이스.
유정아, 뭐하냐, 진짜 앞에서.
어. <laughs>
아니, 오랜만에 왔어.
너 왜 박스 할라 하냐?
그러고, 아니, 그때, 막- 아니, 그때 형, 내가 한 달 전에 와서 했거든? 한 달 전에 와서 하는데, 못, 못 봐, 팔, 그때 승률 봤잖아.
어.
보, 팔 전, 팔 전 육십이 퍼센트였어.
그러게.
아, 근데 오늘은 왜 이러냐?
<laughs> 볼핑 형도 공부하래.
아,
아, 달래님이 나 녹화잖아. <laughs>
정면클, 정면클.
대학 셋.
뭐야, 박유정 B야? 에이씨.
아, 막, B는 막아줄게. 자,
에이, 망했네.
정면클 계속. 정면클.
나 롱으로 가요.
와.
아, 나 그럼 나 컨사이 갈게.
알았어.
A, A 평균 나이가 스물다섯 넘네.
리베 어디? 아, 불평이야. 그냥 내가 형한테 삐입고, 삐입고.
근데 은빛님 나이가 많다, 생각보다.
삐입고 두 대, 삐입고 두 대.
어.
나 필.
나, 나랑 비슷할 줄 알았는데.
형도 많아요.
삐입고 이, 삐입고
왼벽, 왼벽.
야, 삐꼬.
이.
왼벽 다운. 정면스나 있는 거, 있는 거 같은데? 어?
야, 삐꼬.
이기포.
뺐네? 뺐다,
실세 피 사십.
스나클, 롱클.
뺐다, 뺐다. 스나, 어, 정면스나, 뭐야! 타이밍 봐! 정면스나야. 정면스나 있었어.
실세 피 사십.
B폭.
야, 얘네 삐 계속 친다, 참고로.
삐입고, 삐입고 폭.
정면 클, 정면 클. 나 홀 지름.
아.
와리.
야, 근데 나 개급 볼게.
나 홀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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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클.
나 개급 볼게.
와리, 예.
리버 왜
바닥 봐봐.
잠깐만, 좀만
카냐.
와리, 와리 치른다.
기다려봐봐.
이 층 지른다, 이 층 지른다, 이 층 지른다.
삐끗, 삐끗하다.
아, 앞창.
앞창.
B구.
이 층, 이 층, 이 층. 아, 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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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
B구의 앞창.
삐입고, 삐입고 반봐, 삐입고 반봐.
삐끗 잡았지.
이 층 다운, 이 층 다운, 이 층 다운.
나이스. 야, 우리 삐롱이야. 참, 좀만, 좀만 기다려, 좀만 기다려. 나이스.
삐끗 다운, 삐끗 하나 더.
삐입고 하나 더. 하나 몰라, 하나 몰라, 하나 몰라. 다 조심, 다
얘 홀
얘 홀, 에이
조심.
돌았다. 일 문 조심, 일 문
핑거 조심, 에이 핑거 조심.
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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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개피라며, 얘 개피라며, 얘
중통 조심.
일문 없어.
개피라며.
일문 없어. 중통 봐봐.
불핑 형이 개,
중통
이 층이나 일 문
개피래.
봐봐. 일문 없어.
중통 조심.
일문 없어.
아, 알았어. 야,
이 층 봐야 돼,
오케이.
중통, 중통.
중통. 개피라는 소문이 있어.
피 사십이야.
아, 삼십, 사십삼, 사십삼. 아.
아, 이미 나갔나?
A 쪽으로 안 나왔어.
아니, 아니.
A 쪽으로 안, 어, A 쪽 나왔다.
나왔다, 나왔다.
아, 개피라는 소문이 있다니까.
야, 그냥 너 영 킬 십이 데스 해. 그냥 영 킬 십이 데스 해.
아니, 공, 아니.
일일이는 하지 말고.
아, 아니, 공부하다 와서 그래. 아.
에휴. <laughs>
아.
홀 하나,
<laughs>
정면클, 정면클.
홀들.
박유정 제명설.
삐롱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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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삐롱클, 삐롱클.
그러다 나타났잖아. 나 전판에
삐, 삐끗 하나, 삐끗 하나. 삐끗 렐라, 삐끗 렐라.
실제랑 렐라 존나 쓴다.
홀조형.
정면 안 보이는데?
비롱 클이냐?
나 전진스나 중인데. 근데 안 보여. 아니야, 독강이 올라갈게. 어? 못 올라갔어.
젊은 쇼.
얘네.
삐꾸, 삐꾸 실세?
어.
어, 저 실세 존나 잘해.
형 개끄다줘요, 잠깐만.
삐꾸 포.
음.
이 층 클리어 시키게.
<clears throat> A는 무조건 clear, A는.
반개.
나 이 층 있어.
삐꾸, 삐꾸.
와리, 와리 필. 형 개끝 어딨어?
나.
<laughs> 형.
아니, 너가 다 먹었어, 총알.
아, 그래?
삐꾸, 삐꾸, 삐꾸 둘.
오케이.
삐꾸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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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삐꾸 둘 더, 삐꾸 둘 더.
이 층 하나 더, 이 층
삐꾸
삐꾸 하나 더
하나.
둘.
둘이야?
B입구 셋, B입구들의 이
삐꾸들의 이 층.
그거랑 이 층 하나, 이
삐,
층 하나지?
층.
나 알갈 좀, 나 알갈 좀.
예, 삐꾸들의 이 층.
이 층 다운.
이 층 땅, 삐꾸 둘이야, 얘네.
안 들어왔네.
브리핑 확실해.
개삐 있어?
나, 내 거 찍어봐.
모르겠어요.
삐꾸 필. 아,
삐꾸 다운.
야, 얘 삐꾸, 아, 디귿자 왼쪽, 디귿자
아, 삐꾸래.
디귿자 쓰나, 디귿자 왼쪽 쓰나.
왼쪽, 디귿자 왼쪽. 오바 너너.
아, 나
너야, 나 안 들이댈게.
어, 우리 팀
비 사실
그, 야, 박스 탄다, 박스 탄다, 박스 탄다, 박스 탄다.
삐끗으로. 우리 팀 삐끗으로 와. 그냥 니 들어오는 것만 봐도.
들어오는 거 잡아, 잡아야 될 텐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, 저 이기 그거예요.
아,
B입구 스나.
삐꾸.
오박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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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뭐야.
오박 쪽. 기다,
여기
안 보여.
기다.
숨었다. 뭐, <laughs>
<laughs>
이키! <laughs>
오!
치열해, 치열해.
꼴찌, 꼴찌 쟁탈전.
뒤졌다.
삐스나.
남 못하네.
아, 이거 오라 땄네. 여유, 여유있게 해도 되겠다.
어? 오, 팽가 감사요.
스나 다운.
홀조형.
삐롱 하나 더, 삐롱 하나 더.
기다려, 카메라 찍을게. 정면 하나, 정면 둘, 정면 둘, 정면 둘.
<clears throat>
정면, 어, 정면 클인가?
아, 이거 근데 개시럽다. 개시끄러워.
정면 클, 정면 클, 정면 클. 정면, 정면, 정면.
보이면 말해.
왼벽, 왼벽.
쇼다, 패스, 패스. 쇼딘.
쇼딘, 쇼딘. 왼벽, 왼벽.
렐라 한 대, 렐라 필, 렐라 필, 형, 렐라 필.
쇼딘, 나왔다. 야, 니은자, 니은자, 니은자.
한 대 더. 야, 닌자
진짜?
형, 니은자, 니은자, 일문이
봐봐.
니은자 있어.
조심, 일문이 조심.
일문인, 일문인, 일문인.
일문님 몰라. 일문님 버리, 아,
이거 일문이야.
일문이 있다, 이거.
씨.
A 뚫려?
나 알갈.
일문이냐.
A 뚫렸어?
형, 나 빼꼼 할게, 나 빼꼼 볼게.
몰라요. 일문 인
일,
얘 기억자, 얘
있어.
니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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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은자 다운.
기억자. 얘 기억자야, 얘 기억자야.
아, 아, 불핑 형만 잡지 마라, 진짜.
이 층 조심.
얘 기억자야.
알았어, 알았어. 다, 다 해줄게, 내가.
아, 란자한테 주지 마요, 제발.
<laughs>
Please wait.
야, 봤냐? 야, 너네 진짜 개치열하다. 한 명이 뽑을 때 됐는데?
아니, 불핑이 형. 나는 접도 하는데 형은 뭐야.
스나.
죽고.
노노.
홀 하나 더, 홀 하나 더. 기억자.
정면, 왼벽, 왼벽, 다운.
기억자도 하나 갔어. 기억자도 하나 갔어.
B끝, B끝 렐라.
다운.
정면 클.
B끝.
홀대 우선, 홀대스나, 홀대스나.
B끝 다운, B끝 다운.
<clears throat>
아, 왜 삐끗을 다운시켜?
Nice.
녹였어, 녹였어. 옛날 샷발 나왔었어, 잠깐.
야, 오킬, 오킬 십 데스, 오킬 십 데스
잠깐?
잠깐, 잠깐 옛날 샷발 나왔어, 지금.
했다.
빠져.
아, 왜 그래. 한 판만 더 할게, 한 판만.
알았어, 알, 아이, 동진이 형 한대.
한 판만 더 할게. 한 판만 더 할게. 그럼 스카우터, 스카우터 일주일만 사줘.
아, 동진. 알았어.
홀 조용.
형, 내 캐릭 돈 많았는데 다 어디다 간 거야?
뭐야, 또 삐스나야?
쇼답, 쇼답,
삐스나 걸렸어, 걸렸어.
아, 쇼답, 쇼답, 쇼답.
쇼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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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답 한 대, 쇼답 한 대. 승현이 한 대.
이거 동진, 동진 형이 재령, 지령 개밟았어.
뭐야, 뭐야, 정현우, 정현우 두 대, 실수 한 대.
쇼답, 쇼딘, 쇼딘.
아, 오바. 형 뭐해? 왜 빼?
아, 쇼딘, 니은자, 니은자.
쇼딘, 쇼딘. 다운.
뭐야, 아.
하나 더, 하나 더.
정면, 기억자 쪽, 기억자 쪽.
일문 일, 에,
다운.
머리 조심, 형.
아씨.
렐라, 렐라 두 대, 실수 한 대.
어, 소, 야, 쇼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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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<laughs> 야, 쇼딘은 개피, 쇼딘 개피!
아, 뺀다. 졸라 뺀다. 졸라 뺀다.
쇼딘의 홀일걸? 이거 홀들일걸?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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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
졸라 뺐어?
어, 졸라
조심, B.
야, 개 졸라 뺐.
뺐어.
오케이, 오케이. 얼마나, 얼마나. 야,
아, 앵글!
그냥 막 들어오네.
너, 뭐, 일기.
라플 개피, 라플. 렐라 개피야, 렐라.
얘 세 발 박았어.
렐라 내가 한 대 때렸는데?
아. 아. 짜증나게 하네. 아.
으이구.
둘 다 피가 십 대야.
<laughs> 나, 아니, 나였어도 세이브했다, 이거 진짜. 근데 나한테 육 킬 주는 건데.
아. 참, 얘네 근데 무서워. 얘네 A 왜 이렇게 막 뛰어?
좀 아프다, 형이랑.
스나 반샷. 아, 스나 반샷. 난가 탔다, 난가 탔어, 난가 탔어.
호배.
다음 라운드 막자, 이거. 이번 라운드 못 막으면.
형 이 층 와.
어.
쇼다클. 정면.
스나
왼벽.
아까 묻혔던 별풍선.
반샷이래.
비롱, 와, 존나 아파, 실세.
쇼딘포.
스나 반샷이야?
어.
응, 스나 필, 스나 필 반샷. 피 십삼가 그래요.
삐입고 실세.
정면 클.
정면 클이야?
너 피 왜 이렇게 없어?
나 일문 간다.
근데 나 녹였어. 뭐야, 뭐야, 나 바탕화면에 튕겼어.
어?
어, 됐다.
아, 뭐, 개나대.
정면.
삐폭.
기다려봐.
나 일가.
개급폭.
정면 클.
어, 나 B 일 점인데?
삐폭.
B입구,
야, 삐꾸, 삐꾸
클이야?
B입구 인.
들어, 인코스, 인코스.
인코스. 천남매.
다운, 다 다운, 다 다운.
야, 아.
B입구 스나라플.
삐꾸 스나까지, 삐꾸 스나까지.
진심 차도바를 그냥 이 층, 이 층 있어.
이 층도 온다, 이 층도 온다, 이 층도 온다.
노노.
아니,
필, 이 층
이 층 필.
내가
필.
나 통 간다, 형.
어.
이 층 필에 스나 반샷에, 아, 스나 반샷 다운이네.
야, 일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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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기.
일 개
일기 이 층이었거든?
그리고 하나 몰라.
음. 다 뺀 듯? 내가 봤을 때 다 뺀 듯?
일 개 뺐다. 일 개도 뺐어.
삐꾸 조심해봐.
그냥 포기할게. 난.
야, 바로 앞. 박스 뒤, 박스 뒤.
삐꾸에 흰컨에 <laughs> 아, 일라 따면 이겨.
일로 막자. 야, B 한번 전녹 볼래? 유정아? 너무, 너무, 너무 일 점 사에 털리는데?
아, 무시하는 거야?
쟤네한테?
아니야, 아니야. 아, 한 번만 더 믿어봐, 그럼.
아니, 한 번, 한 번만 더 믿으면 매치 갈 것 같아.
아,
정면 클, 정면 클.
우리 전녹이다.
홀 조용, 야, 홀 조용.
알았어.
홀 하나.
쟤 너무 잘해.
얘네 막
실세.
홀드, 홀드.
이 층, 이 층들 B셋 이렇게 많이 와. 그, 빨리 하는 거 있잖아. 일, 이 턴, 이 층 뛰고.
옛날 오더 쓴다고?
어, 여, 옛날에. 우리 오더.
아.
정면 클. 얘네 정면 열지도 못하는데?
이렇게 끝, 개끝이야?
정면 클, 정면 클.
저 일 번 갈게요.
아, 백창이.
음.
아, 떨어졌다. 말 키지 마라,
B!
삐꾸, 삐꾸!
못했어요.
와, 나 뭐 헤드, 헤드,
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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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.
저, 아, B거 하나 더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와, 전원 노포 긁었어.
아, 헤드 맞았어, 씨.
나 개급 본다.
야, 니가 전진해.
B 둘 막어.
현수야.
정면 클, 정면 클.
너 폭, 아, 아니구나. 성구 형이 폭이 없구나.
나 폭 깠어. 어.
사기 이 층 폭대기야, 나.
삐꾸 클. 디귿자 반대쪽도 클.
형 째는 거 조심해. 아까 계속 붙어서 째고 있었어. 내가 은빛님 거 짤게.
나 피, 피폭대기 할게, 그냥. 나 고폭대기 할래.
A 올려놔. B, B 조심해봐, 계속.
뭔가 하면 사기 폭대기 하고 삐들으면 이 층 폭 가면 죽을 것 같은데.
확실해?
확실해.
이거 삐꾸 떨어지는 폭 가봐, 그러면. 기다려봐.
사기에서?
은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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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벽.
왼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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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벽.
나에 간다.
오케이.
쪼진, 쪼진 물름.
삐클, 에이올, 에이올.
스나, 어, 정면 스나.
정면스나,
나 반샷
에이, 에이,
정면스,
맞았어.
에이, 에이, 에이.
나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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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왔다, 머리 왔다.
뭐, 아.
나 머리 본다. 머리, 머리.
오케이.
머리
폭, 폭,
머리 봐.
필, 머리 필.
아, 뭐야, 뭔 폭이야.
에이야.
나이스.
패스
슛 나온 거 클.
머리 가봐, 머리 가봐, 어, 머리 가봐.
하나 더, 패스 하나 더, 패스 하나 더, 패스 하나 더.
머리, 머리길 껴있다, 머리길 껴있다.
머리 하나 더.
머리, 머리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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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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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우리 빼고, 빼고,
머리둘, 머리둘,
머리 둘.
뭐, 컨디포, 컨디포.
머리둘.
아, 씨발, 뭐야.
아, 뭐야, 피했는데.
아, 이제 왔어. 머리 피해, 계속 피해, 계속.
아, 진짜.
야, 따야 된다, 이거. 큰일 났다.
아, 나, 저- 아. 이거, 박유정.
아니, 이거 나 그냥 들어오는 거 볼게.
그냥, 어, 이거 그냥, 폭, 폭만 주지 말고, 어, 이기에서 봐, 이기에서. 나 이 층 내가 알아서 볼게. 이쪽 리베 하죠.
정면 클, 정면 클.
형 고폭대기 할래? 전남은 못머리 할 테니까.
저 녹광에 갈게요.
기억자, 잠깐만, 잠깐만. 어, 노강이 가야.
해봐. 해봐, 해봐, 해봐.
노강이 가.
삐꾸, 삐꾸.
계속 와, 쟤, 실세.
거기 있어, 그냥. 박스 빼기 할게, 그냥.
어.
아, 나 전진스나 그냥 한번 감. 홀대클. 어, 얘 왜 이렇게 없지?
이 층 같은데?
한번 홀 나와볼게. 아, 못 잡았어. 아, 홀 있는데. 아, 저 홀돌이 새끼.
이거 이번 템포 때 올 수도 있어. 포지 옮길 때.
마폭.
정면 클이죠.
어, 정면 클. 기억잖아.
마폭 갔어요, 방금?
응, 마폭, 마폭.
우리 B 전진인 비베.
이거 이 층 새끼들 같은데? 불 안 치고.
형 얘네 일기폭 많이 깐다. 참고로 들어올 때.
나 그냥 바로 앞 볼게.
얘네 두 개씩 까던데? 나 일기 볼게.
일 문쇼 갈게요.
응, 아, 그냥 내가 얘 혼자 볼게. 안전하게.
이 층, 이 층, 이 층 셋!
삐꾸, 삐꾸, 삐꾸.
나이스, 이겨, 이겼다.
이 층 셋, 이 층 둘 더. 이 층 둘, 이 층 셋 비둘.
삐꾸, 삐꾸 인필.
앵글,
앵글, 앵글, 앵글, 앵글,
나이스,
앵글, 앵글.
앵글.
나이스, 나이스.
앵글라카! 피해!
뭐야, 잉글라카 뭐야?
야, 장 읽지.
이겼다, 이겼어.
얘네.
아, 힘들어.
아, 전 떠납니다. 공부하러.
아, 근데 세 명 다 잡는 건데, 진짜.
아, 형, 형, 나 제압해줘.
어? 싫어.